쏘렌토 앞유리 블레이드 교체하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순정품 두 개를 준비해 주시고요. 자, 제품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먼저 분리를 먼저 해줍니다. 분리할 때는 딸깍 열어주시고 끼신 다음에 앞에 딸깍, 요거 딸깍 있습니다. 이거를 눌러주신 다음에 밑으로 내려주세요. 자, 이와 같은 방법으로 내려주신 다음에 이렇게 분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결합의 모든 과정은 똑같습니다. 이 홈, 기역자 꺾어진 홈에 와이퍼의 이음 부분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분해 과정의 반대로 안으로 넣어주신 다음에 껴주시고 위로 올려주시고 딸깍 소리 났죠? 그 다음에 이거를 잠궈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수석 쪽 유리도 마찬가지로 열어주시고 눌러주신 다음에 자, 이와 같이 눌러주신 다음에 결합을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기역자 홈에 가볍게 꽂아주시고 위로 당겨주신 다음에, 자, 그러면 홈에 들어갔죠? 자, 홈에 마저 들어갔습니다. 이거를 눌러주시면 끝. 그 다음에 블레이드 4 캡을 가볍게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와이퍼를 교체 후에 유리에 묻어있는 이런 먼지들 제거해 주신 다음에 와이퍼를 이용해 주시면 와이퍼 블레이드 장시간 이용할 수 있습니다.